478번째입니다. 부자들은 귀족인가? 요즘 어떤 세상인데 국왕이고 왕비라니. 어떤 세상이긴. 세상이 옛날과 확 바뀌었다고 믿고 있는 건 아니겠지. 소위 시민민주주의라는 생각 나온 거. 사실 옛날과 견줘보면 얼마 안 돼. 그렇게 당해왔으면서도 왕족, 귀족에 대한 흠모는 뭐지? 환상이 아닌 살아있는 신데렐라 군단. 싫어하며 닮고 싶은 뭇 백성의 열망의 반영일까? 부자가 아니어봐서 어떤 삶을 살고 있는지 모른다. 수십억 수백억짜리 성채에서 다양한 시종을 부리고 있으니 귀족이라 해도 틀리지 않겠다. 돈이 차고 넘치는데 왜 귀족 생활을 마다하겠는가? 살고 먹고 입는 게 모조리 다른 그들은 우리 평범이 감히 범접할 수 없는 자칭 귀하신 족속 집단에 틀림없다. 요즘에 어떤 세상인데 국왕이고 왕비라니. 어떤 세상이긴 세상이 옛날과 확 바뀌었다고 믿고 있는 건 아니겠지. 소위 시민민주주의란 생각 나온 거 사실 옛날과 견줘보면 얼마 안 돼. 그렇게 당해왔으면서도 왕족 귀족에 대한 흠모는 뭐지? 환상이 아닌 살아있는 신데렐라 군단. 싫어하며 닮고 싶은 뭇 백성의 열망의 반영일까?